삼십 도를 훌쩍 넘는 무더위에 마스크까지 써야 하는 요즘엔.
이곳 한낮 기온은 벌써 삼십칠 도가 넘었습니다.
Girl, I'm sold. We never took a night off, saw me cold. Won't even turn the light off. Told me you're oh, oh, so I'm out control. Now I'm high as hell, but I'm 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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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m so far away, so far away. Yeah, I thought I'm never gonna ever wreck you, and I promise never gonna ever test you. Now you're gonna get my best, but I'm not like the rest. No. Then take a shot, no rest, that ass. Put me to sleep, no rest. Feeling like we could not be, we could not last. On my knees, I'm afraid that I'm done with this feeling. Keeping like we were happy, now moments pass. Beneath these masks we fall sold. We never took a night off, saw me cold. Won't even turn the light off. Told me you're oh, oh, so I'm out control. Now I'm high as hell, but I'm low, oh, low. Girl, I'm sold. We never took a night off, saw me cold. Won't even turn the light off. Told me no, oh, oh, so I'm out control. Now I'm high as hell, but I'm low, oh, low. Yeah, you got no more time for me. Looking for that right sign coming, but I gotta keep on, keep looking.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특이하게 제가 헤드셋을 <laughs> 끼고 등장했는데, 예, 작업을 오늘도 북촌 관련해서 영상을 계속 편집하고 있는데 굉장히 어, 핫 이슈가 하나 있어가지고 또 잠깐 이제 짬을 내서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는데, 원래는 어, 제가 이런 제 얼굴이 나오는 영상을 준비하지 않고 그냥 디제이아이 그 오즈모 파이브로 촬영한 영상만을 넣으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이제 오즈모 파이브 후기를 이렇게 좀 생생한 음성으로 좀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카메라 켜고 이제, 이제 영상을 찍는데, 요번에 새로 나온 오즈모 파이브, 예, 뭐 소개 엄청 많이 들으셨죠? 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미리 이 제품을 디제이아이 측에서 이제 미리 받아가지고 제가 사용을 한 한 달 정도 제가 이제 미리 해봤어요. 해봤는데 뭐 이걸 들고 전용기도 타고 뭐 제주도도 가고 출장, 출장 가면서 계속 이거를 옆에 두고 사용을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홀더도 있고, 예. 일단 후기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일단은, 어, 지금 현존해 있는 스마트폰, 아이고, 아이고, 스마트폰 짐벌 중에서는, 어, 상당히 획기적이고 좀 이제 뭔가 혁명을 이루, 이룩했다? 약간 좀 너무 거, 거창하게 얘기했을 수도 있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요, 일단 크기가 굉장히 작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접어집니다. 이렇게 접, 접고 밑에 요 빼, tripod도 빼버리면 정말 크기 진짜 요만합니다. 요만합니다. 네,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딱 존, 진짜 조그맣습니다. 요만, 요만, 요만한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은 이 스마트폰 짐벌은 스마트폰도 작기 때문에 일단 작아야 돼요. 이게 커버리면은 영상 촬영하는데 불편함이 굉장히 크기, 아, 영상을 촬영하는데 불편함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반드시 작아야 된다는 주의가 막 맞는데, 이번에 보란듯이 디제이아이에서 아주 크기를 진짜 굉장하게 줄여가지고 진짜 말도 안 되게 조그매졌고요. 그 다음에 제가 칭찬해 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일단 열고 여기를 쭉 셀카, 셀카봉처럼 이렇게 늘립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늘립니다. 그러면 이게 진짜 괴물이 됩니다. 이게 진짜 여기서 이렇게 셀카봉처럼 늘, 늘어나 버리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단체 사진 찍거나 이렇게 뭐, 뭐 삼, 삼, 오 뭐 제주도 놀러 가고 막 이렇게 할 때 보면은 이건 진짜, 진짜 예술입니다. 이, 이게 있으면 훨씬 더 촬영하기가 쉽고 여럿이서 이제 이렇게 같이 콜라보하기가 좋고, 그리고 문제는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삼각대 밑에 tripod만 좀 큰 거라 밑에 어차피 이 이렇게 장착을 하면 가능하니까 이걸 좀 더 긴 걸 사용하거나 삼각대에 연결하면 뭐 단체 사진도 차, 촬영할 수 있고 단체 영상도 촬영, 촬영할 수 있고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어집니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이트가 나오는 부분 그 키트 같은 경우, 키트 같은 경우는 저는 그거는 이제 필요가 없었는데 뭐 클럽을 간다거나 뭐 저조도일 때, 저조도 환경일 때 그거를 장착해가지고 이렇게 좀 저조도 환경을 좀 더 획기적으로 좀 바꾸면 그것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제가 정리해 보면은 제가 여행 영상을 찍으면서도 느끼지만 어, 디제이아이, 디제이아이는 항상 뭐 어떤 제품이든 간에 출시를 하면 정말 진짜 허투루 제품이 나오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드론이건 뭐 짐벌이건 액션캠이건 오즈모 포켓이든 뭐든 그냥 다. 제가 디제이아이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고, 실제로 영상을 만들면, 여행 영상을 만들면 장비들이 너무 무겁고 너무 힘든데 디제이아이 장비 몇 개 한 진짜 요번에 저 전용기 촬영할 때도 오즈모 포켓 투로 촬영했거든요. 근데 진짜 와, 그리고 액션도 고프로 지금 나인까지 나왔나요? 근데 고프로 나인이 확실히 화질이 좋다고 하긴 하는데 저는 아직도 그 디제이아이에서 나오는 이, 이 액션을, 오즈모 액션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오즈모, 오즈모 파이브 소개하는데 오즈모 액션이 왜 등장하냐, 이걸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디제이아이는 이 각각의 제품들의 호환성이 굉장히 좋아요. 호환성. 그러니까 그 서-, 색감을 맞출 때에도 보면은 물론 뭐 내가 파나소닉이랑 뭐 지캠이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기기를 쓰면 그 색감을 다 맞춰야 되니까 그게 좀 힘든데, 이 디제이아이를 사용하면은 아무래도 센서가 같기 때문에 뭐 비슷하기 때문에 색감을 맞출 필요가 없긴 하지만 화각만 다르고 어느 정도 색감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디제이아이 드론을 사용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오즈모 포켓이나 오즈모 액션 이런 걸 사용해도 영상 편집에 있어서는 굉장히 그 호환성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강조를 하고요. 다만 요번에 제가 이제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당연히 뭐 오즈모 파이브에 아이폰을 장착해야 이제 촬영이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화질이 조금은 아쉽긴 해요. 뭐 이렇게 포케이 영상도 물론 아이폰도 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슬로우 모션을 건다든가 뭐 풀 에이치디 화면에서는. 근데 그래도, 그래도 많이 과거 한 오, 육 년 전보다 포케이 촬영에 대한 그 보편성도 그렇고 핸드폰, 스마트폰에 대한 그 화질이나 그 지-, 스마트폰 짐벌을 활용한 그 호환성이나 기타 이렇게 영상을 보면 그래도 많이 발전됐고 지금 현재로서 영상, 어, 영상을 이제 업으로 하시거나 영상 제작자분들에게 상당히, 어, 좋은 기회고 굉장히 좋은 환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요번에는 영상 촬영자에 해당하는 건 아니지만 뭐 셀카 촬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여행 영상을 만드는 여러 분들에게 정말 오즈모 파이브가 어 정말 획기적인 진짜 삶의 원동력이 되거나 뭐 활력소가 되, 되거나 뭐 이런 그런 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로 작동인데 저는 가로가 좋기 때문에 가로로 딱 해가지고, 아 그리고 저, 여러분 제가 주의사항을 하나 알려드릴 텐데 짐벌 고장 안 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지금 전원을 넣은 상태예요. 예, 전원을 넣은 상태에서는 절대 이 모터를 강제로 돌리면 안 돼요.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 때문에 짐벌이 맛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저는 진짜 디제이아이를 이유 없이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예, 다들 오해하세요. 저 중국인이냐고. <laughs> 중국인 아니고요. 예. 이유 없이 사랑하는 게 아니고 영상 촬영자 입장에서 봤을 때 디제이아이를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유념해 주시고 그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아무튼 디제이, 디제이아이 오즈모 파이브 한번 사용해 보세요. 좋아요, 진짜로. 예. 저 이미 사용했는데 좋습니다. 네.